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김민준인데요. 오늘 추첨을 하겠습니다. 구독자 삼십일 명 플러스고요. 여기에서 오를 딱 나눠주면은 여섯 개, 여섯 개 브레인롯 갓 여섯 개를 뿌리겠습니다. 여기에서 주의할 점! 닉네임을 안 쓰고 구독을 안 누르신 분에게는 드리지 못합니다. 과연 누가 되실지, 과연? 오! 제이제이에스이오 사구님 축하드립니다. 두 번째, 구독이님 축하드립니다. 세 번째, 박종열님 축하드립니다. 네 번째, 아, 아, 이스털님은 당첨 되셨는데 닉네임을 안 쓰셔가지고 제외됩니다. 죄송합니다. 시 김화진님 축하드립니다. 오돌오로롤님 축하드립니다. 마지막 여섯 마리 김윤미님 축하드립니다. 여기에서 추첨이 안 되시더라도 나중에 시크릿을 한 마리 뿌릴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여기에서 추첨되신 여섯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. 일요일 날에 제가 드리겠습니다. 일요일 날에 드리겠습니다. 오케이, 오늘 여기까지. 유바.